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샵 3개인데 샵 3개면 무슨 장조?
A major.
왜 A major야?
그냥 그렇게 외웠는데.
샵이 3개 뭐뭐부터? 파샵,
파샵, 그 다음에 도샵, 그 다음에 라샵,
도샵, 솔샵.
솔샵.
파, 도, 솔, 레, 라, 미, 시. 맨 마지막에 붙는 음에 한 음을 올려요.
한음 올려. 솔에서 한음 올린.
솔에서 한 음 올렸으니까 라지.
그래서 라, A,
파, 에는 무슨 메이저?
G major.
G major. 그럼 파, 도면 이, 레, D major.
도, 레, 레, D major.
파, 도, 솔까지 했지. 솔은 A major.
솔은 하나 올로에서 A major.
파, 도, 솔, 레는 E major.
솔, 레, E major.
그리고 샵은 항상 맨 끝에 붙는 샵 부호에 한 음만 올리면 우리가 얘기하는 근음을 찾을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샵 이제 3개를 해야 되는데, 사실 우리가 샵을 내가 찾다 보니까 샵이 적당한 곡이 하나도 없어서 이건 지금 어떤 에튀드에 딱 발출돼 있는 한 장짜리 샵 3개짜리야. 요것만 그냥 할 건데
저기 이번에 A major 곡 찾으면서 이렇게 없는 경우가 처음이라고.
뭐 없어. 없더라고. 근데 사실 A major 곡을 찾기 어려운 게 아니라 그냥 A major 곡을 만들면 돼.
응.
우리가 지금 했던 캐논을 A major로 바꿀 수도 있고 가보트도 A major로 바꿔서 불 수 있는데, 원곡에 가까운 A major 곡을 찾다 보니까 찬송가에도 별로 없고, 찬송가에도 너무 쉬운 것밖에 없고, 참방심노 이런 거랑 뭐 있던데 하여튼 몇 개 없어서 샵 3개를 찾기가 좀 어려우니까 그냥 샵 3개는 안 하고 샵 4개로 넘어가려다가 샵 4개는 굉장히 많아.
가보트도 A major로 바꿀 수 있고. 예. 있던 곡이 없다.
근데 샵 3개가 많이 없어. 그래서 그냥 안 하기는 좀 뭐하고, 아무튼 이 곡을 그냥 에튀드라고 생각하고, 에튀드는 뭐라고?
연습곡.
연습곡을 많이 한 사람이 곡을 잘해. 그러니까 공부 많이 열심히 한 애들 다 연습 문제를 많이 풀잖아. 그런 것처럼 우리도 연습곡을 많이 한 사람들이 곡을 더 잘할 수 있으니까 이 곡을 습니다. 8분의 6박자라고 써있잖아. 그럼 8분음표가 한 마디 안에 6개 들어있는 거지. 8분의 6박자니까. 8분음표가 한 마디 안에 6개 들어있다. 그러면 한 박자를 8분음표로 보겠다 라는 얘기지. 이 한 마디 안에 8분음표가 몇 개 있는지 한번 세볼게. 하나, 이 4분음표니까 8분음표 2개 들어있는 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개 들어있는 거지. 물론 이제 8분음표가 하나 붙어있고 딱 넘어갔으니까 이거는 못 갖춘 마디라고 얘기했고, 이렇게 떼면 8분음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러면 8분음표가 6개 들어있으니까 이걸 in 6로 봐야 되는데, in 6로 보면 어떤 음악이 되냐면 따얀 딴 따리다 디 둘 셋 하나 둘 띵 딴 딴 따라라 하나 둘 셋, 이게 완전히 무슨 동화책 읽는 것처럼 된단 말이지. 그러니까 보통의 8분의 6박자는 in 6로 보는 게 아니라 in 2로 보는 거야. In 6가 뭐고 in 2가 뭐냐 라고 얘기하는 거는 뭐냐면, in이 안에 들어있다는 거잖아. 이 한마디 안을 몇 박자로 볼 거냐, 몇 박자로 카운트 할 거냐는 건데, in 6는 이 한마디를 6박자로 카운트 하겠다는 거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이면 6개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가 아니라 in 2로 보는 건 이렇게 묶어서 하나 하나 딴 따리라 하나 둘 람 빰빰 빰 따리라 하나 둘 셋 하나, 한 박자 안에 3개가 들어있는 거지 결국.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그래서 8분의 6박자는 in 2로 보는 게 거의 맞는데, 지금은 처음 하는 거니까 처음에는 in 6로 연습이 되면 in 2로 음악을, 악기를 불어야 이 정확한 리듬으로 할 수 있는 거지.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일단 해보는 거 이제. In 6로 보는 건 어떻게 보냐면, 이게 in 6로 본 거고, in 2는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완전 느낌 틀리네.
소리가 너무 안 좋긴 한데 <laughs> 아무튼 이게 지금 뭐냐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게 in 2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이 in 6야.
음, 음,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을 in two로 보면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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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 in two고 in 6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이 차이는 느끼겠는데 in 2하고 in 6 아까 처음에 얘기해 줬을 때 어떤 느낌 때문에 in 2로 바꾼다고? In 6를 왜 in 2로 봐줘야 된다고? 너무 느리.
너무 국어책 읽는 것처럼 느껴지니까 음악이 토막토막 토막 낸단 말이야.
아, 너무 국어. 아, 어.
춤곡은 어떻게 그랬어? 4분의 3박자가 거의 춤곡이라 그랬지.
음.
춤곡 3박자를 했는데 in 1으로 보니까 쿵빠빠 쿵빠 이건 왈츠를 출 수 있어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떤 춤을 출지는 잘 모르겠어 이건.
음. 음.
하나 둘 셋 하나 둘 이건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laughs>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이게 in 3와 in 1의 차이지.
난
분명히 똑같은 박자는 3개는 들어갔는데 내 마음에
음.
왜 우리 어렸을 때 4분의 3박자는 강약, 중강약, 강약, 중강약이라고 배우잖아.
어.
그리고 4분의 3박자는 강약약, 강약약 배우잖아.
음.
근데 그게 강약약, 강약약 하면 음악이 완전히 토막토막 날 거 아니야.
음.
그러니까 음악은 들렸을 때 뭔가 느껴야 되는데 모든 음악을 다 토막을 내버리면 느끼기 전에 저 사람이 무슨 박자를 하고 있구나를 안다니까.
음.
그리고 가장 실수할 수 있는, 이 초보들이 실수할 수 있는 건 긴 박자를 볼 때 잘 들어봐.
그래서 어떤
이 음의 박자가 들어있어. 이렇게. 그가 아니라 내가 하나 둘 셋을 쉬고 있거든.
어, 어, 어.
이게 음 안에 들어있어. 들려. 그럼 저 사람이 몇 박자를 하고 있구나라는 건 다 들리.
그, 음.
이게 그러니까 결국엔 지금은 딱 토막토막 내더라도 나중에는 in 2로 가야 된다는 얘기를 한 거지.
어. 어, 그 얘기지. 어.
초보일 때는 in 6로 카운트를 해서 정확한 박자를 익히고 그 다음에는 in 2로 리듬을 살려서 악기를 해야 된다는 거지.
음. 그 쓰고. 음. 음. 오케이. 그 여기서 지금 아, 미가 high 미.
그 다음 미가 제일 높죠. High 미.
요
High 미는 배웠어요. 여기 있죠. 여기 두 번째 줄.
여기네. 아, high 미를
네. High 미는 잘 봐.
음.
그냥 미에서
음.
4번 손가락만 띄는 거야. 그냥 미에서 4번 손가락 띄면 high 미야.
오케이.
그리고 high 레는 당연히 알겠지만 솔에서 2번 손가락만 띄면 high 레가 되는 거고, 결국 제일 높은 건 지금 high 미야.
하이미.
그리고 지금 이번 곡을 미, 이번 곡을 이걸 정한 이유는 high 미가 나오잖아. 지금 본인 악기에 high E 메커니즘이 있잖아. 이 메커니즘이 어떤 식으로, 아, 내가 어떻게 이 메커니즘이 왜 편한지를 한번 느껴보라고. 아무튼 여기까지 해오고 끝까지 해올 수도 있는데 사실 어려운 건 없어. 지금 어려운 건 하나 없어. 대신 좀 여기 이 곡에 가장 지켜야 될 건 쉼표야. 왜 이 쉼표가 있는지, 이 쉼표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중간에 쉼표가 있으면 숨 쉬는 게 아니라 음악적 쉼표거든. 쉼표가 두 가지가 있어. 죽지 않으려고 숨 쉬는 쉼표랑 음악적으로 뭔가 표현을 해야 돼. 그럴 때 쉼표를 꼭 넣어주거든.
아하.
그러니까 이 쉼표는 음악적 쉼표야, 무조건.
어.
왜냐면 마디 안에 있는 쉼표들은 무조건 살기 위한 쉼표는 아니지.
아, 그러니까 저번에 나한테 곡을 할 때, 곡을 연주할 때, 언제 숨을 쉴지 계획을 세우라 그랬는데 그 쉼표랑, 는, 예, 하시는 거고.
두 마디. 그 쉼표는 죽지 않으려고 쉬는 거고, 지금 이거는 음악적인 쉼표야. 그럼 나중엔 뭐 뻐꾸기 노래부터 해서 무슨 설명을 해줘야 돼.
음.
근데 이제 그건 하기 전에 한번 느껴보라고.
지금 얘 때문에 지금 너무 걱정되는 게 뭐냐면, 이 멜로디, 아까 리듬을 모르니까 기존에는 그 유튜브를 통해서 그 음을 계속, 예, 듣고 그 멜로디를 듣고 가는데 얘는 지금 순전히 이제 counting을 해서 가야 되니까 과연 할 수 있을지 내가, 난 그게 지금 제일 걱정이 돼요.
본인이 알아야 곡을 알 수 있었는데
그래서 멘붕이 되는데, 뭐,
나도 걱정이 돼. 내가 아까 본 게 소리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laughs> 그냥 막 불어서.
음. <laughs> 예, 알겠습니다.
아무튼 해보세요.
하여튼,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해보시면 다음 주에는 요 한 주면 끝나겠죠?
한 주,
한 주 끝내고 빨리 딴 거 사랑해서 해야 되니까.
네, 빨리 딴 거를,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